일신석재. 자, 급하게 올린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일단 차트를 보게 되면은 자, 2060 좀 배때기가 불러있는 상태에서 저항을 받고 밑으로 빠지는데 지지가 나오고 다시 한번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 저항을 한번 더 받아도 상관없어요. 밑으로 이제 빠졌다가 통과하게 되면 이제 매수 관점 2060 샌드위치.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제 수렴이 일어나다가 얘는 올리지 못하고 이제 밑으로 빠졌습니다. 저점을 이탈하고 밑으로 빠져도 상관이 없다 그랬습니다. 내가 매매를 안 할 뿐이지 한 번씩 튈 경우는 다시 한번 종목을 바라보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일봉에서 체크하고 분봉에서 대응을 해줍니다. 지지, 이탈, 그 다음에 저항, 돌파가 단일봉에서 나오는 경우. 그럼 이 선상이 대충 1170원 정도? 이 정도? 그 다음에 바로 위에 이제 2060 자리. 분봉에서 보게 되면은 얘는 5분봉인데 이제 바로 올라갔죠? 1분봉으로 바꿔서 보게 되면은 1분봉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가 대충 2060 자리고 요 라인이 지지, 이탈, 저항, 돌파 자리죠. 올렸다 빠졌을 때 저항 맞고 내려왔을 때 지켜주고 다시 한번 통과할 때.